어, 아, 기차, 기차, 기차. 인기만 있어요.
아, 이 정도 높이 올라오면 한강 조망이 되긴
하늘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그냥 평지 공원인 줄 알았는데. 안녕하세요, 살집채널 박민입니다.
안녕하세요.
뉴홈에서 공공분양 일반형으로 나오는 곳이고 가장 인기가 많은 여기가 수방사.
제일 큰 장점이 한강뷰, 그리고 지하철 노량진역, 노들역이 가깝다.
네. 노량진역이 구 호선하고 일 호선, 노들역은 구 호선.
일 호선. 지도상으로 봐도 두 군데 다 걸어가기에는 괜찮은 거리 같거든요.
네. 어, 아, 이게 철길이 너무 가까운 것 같은데. 여기 사육신 역사공원이 있는데
공원 규모가 꽤 있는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.
이렇게, 이렇게 진입하게 될 것 같은데.
이게 군 관사로 썼던 부지라고 하는데, 그 단점으로는 주변에 학원가가 부족하다, 뭐 교육적으로 좀 아쉽다, 초등학교, 중학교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겠죠. 예, 저기가 아파트를 대량으로 지으려고 생각한 부지는 아니었잖아요.
음, 래미안 트윈파크의 인프라를 그대로 거의 이용하는 것 같은데요. 여기가 꽤 인기가 많았던 곳으로 기억하거든요. 분위기랑 봐야겠네요.
유튜버 같아요.
유튜버라 그래요. <laughs> 인기만 있으면 돼요.
다 가려, 다 가려져.
네, 가림 좀 낫죠. 아, 왜 꺼지지? 아, 미치겠네.
지하철 소리가 꽤 큰데요?
지하철 소리가 들려요?
면 꽤 시끄럽겠는데? <laughs> 낚싯대 같다.
아, 그죠.
지금 촬영 중인 거예요?
예, 예.
아, 근데 여기가 꼭 산처럼 올라가 있고 거기 밑에 파묻혀 있네요, 아파트 부지가.
하늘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그냥 평지 공원인 줄 알았는데 언덕이 있는 공원이네요.
아, 이 정도 높이 올라오면 한강 조망이 되긴 되네. 되게 저거 철길이 저렇게 커갖고
어, 아, 기차, 기차, 기차. 기차 소리 레알인데요?
너무 기차가 너무 자주 들리지 않아요? <laughs> 너무 이거 뭐 오 분, 오 분마다 다니는 거 아니야 이거?
그러네요. 아, 아까 지도로 보니까 노선이 많았잖아요. 이유가 있네요.
안방, 안방. 여기서도 이렇게 들리면, 아, 저도 소리 시끄러운 거 되게 싫어해갖고 저기 오 분, 오 분마다 들린다고 생각해보세요. <laughs> 네, 저도 소리에 예민해서.
예민하신 분들 있죠. 소민의 소리에. 아, 여기 잘 보이네. 오, 대박. 아니, 의외로 차는 그렇게 시끄럽지 않은 것 같은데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 정도 거리에서 저렇게 잘 들릴 정도면 저희가 여기 있어서 그렇지 저 끝에 집이라고 생각해보면은, 예.
기차가 시끄럽네요. 아, 단지에선 또 다를 수 있겠네요. 하지 마요?
아니, <laughs> 싸게 나오면 해야죠.
<laughs> 아,
그래도 싸게 나오면 무조건 하는 건데, 그, 그렇죠.
참아야 되나요? 아,
참다가 이제 팔고 가야죠. <laughs> 이게 주변에 뭐가 딱히 있어 보이지가 않아서 지금 예를 들어 학교나 편의시설이죠. 아파트 단지가 한 개가 아니고 엄청 크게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그것들도 생기는데 지금 얘는 지금 아파트 하나 들어오는 거라 약간 외딴 섬처럼.
예, 예. 단지 상관은 있을 것 같고, 걸어서 거기까지 나가긴 해야겠네요.
예. 그러니까 이게 여기 와서 우리가 지금 저 기차, 지하철만 찍고 있는 거 알아요?
기차, 기차. 아, 저건 지하철이네요.
어! 지하철이다!
아, 여기가 그 사육신 공원인가 봐요.
<laughs> 어, 기차 또 온다, 또 온다! 네, 뭔가 시끄러운 것도 있고 이 공원이 왠지 이 아파트를 더 섬으로 만드는 느낌?
예. 아, 막혀 있으니까.
네, 막혀 있잖아요. 이렇게 넘어가야지 뭐가 오십, 오백삼십 미터 노량진역.
옛날 사육신이 단종을 다시 이제 복귀시키려고 했잖아요. 그때 이, 삼 일을 미뤘어요. 세 가지, 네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충족이 안 된 거예요.
그게 뭐예요?
되게 큰 게. 뭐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문관하고 무관이 있는데 무관들은 그래도 그냥 가야 된다. 근데 이 사육신들 문관들은 어, 하루 더 기다려보자. 이 조건이 만족이 안 됐으니까. 그랬는데 그 하루 이틀을 기다리는 사이에 반역자가 나온 거예요. 무서우니까.
아, 배신자.
예. 그래서 배신자가 잃는 거죠.
그때 뭐 그런 거 보니까 군부대들이 막 순환 배치하고 로테이션하고 성 안에 있냐 없냐 뭐.
어, 어, 뭐 약간, 약간 그런 거였어요.
예, 예, 예,
그때 무관들이 명분이 있으니까 일단 거사를 치르자. 그런데 문관들이 아, 아니다. 못 이긴다. 그래서 멈췄거든요. 다 잡혔을 거 아니에요.
예.
문관도 잡혔고 무관도 잡혔는데 무관들이 죽으면서 그렇게 문관 욕들을 많이 했대요.
그렇죠.
니들이 망설이지만 않았어도 우리 다 살았을 텐데 단종도 왕이 되고 다 니들 때문이다 라고 분을 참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이렇게 역사 지식이 술술 나와요?
어, 역사책을 좋아해서 좀 있어 보여요?
<laughs> 네, 옆에 다.
음, 여기 아까 봤던 그 단지네요.
여기가 지금 지하철역 노들역 가는 길인데 여기 사는 분들은 이제 매일매일 지하철 타러 갈 때 이런 길로 다니는 거네요.
네. 음, 여기 아까 봤던 그 단지네요.
네, 옆에 다.
좋은데 출근길마다 여기를 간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기쁘진 않겠네.
그러니까 매일매일 <laughs> 매일매일 밤에 여기 무서울, 무서울 것 같은데 이거 늦게 오면.
아, 밤에는 더 그러겠네요.
<laughs> 밤 열 시에 여기 혼자 온다고 생각해봐요. 이 정도만 와도 기차 소리 안 들려요 이제.
노들역이네. 서울대 벤처타운역 푸르지오 곧 분양합니다, 여러분.
저렇게 버스 광고 붙이고 유월 써있잖아요.
예. 아, 예.
날짜까지 박았다는 건 진짜로 나온다는 거죠.
하는 거죠. 여기 노들역이네.
이제 사람 사는 동네 같네. 노들역까지만 갔다 갈까요?
건너가서 여기를 한컷 찍으시죠.
어, 우리가 여기는 기차 소리 안 들리네요 한 이유가 있네요. 거리가 꽤 되네요.
거리가 좀 되는군요.